<laughs> 영어님, 아무도 이 아이디를 읽는 법을 모르는구만. <laughs> 참 만족스러운 아이디야. <laughs> 친추도 안 되고 닉네임을 부르는 법도 모르고. 음, 아주 좋아. 글쎄요, 저도 정확한 이유는 그 모르는데 일단 감이 잡히는 게 그 아이디 뒤에 세 글자가 그 특정 신체 부위를 명시하는 거라서 어 그게 필터링에 걸려서라는 가설이 지금 제일 유력해요. 아니면 닉네임 맨 첫 글자가 대문자라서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 근데 어, 닉네임 첫 글자 대문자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마 대문자로 친추 걸면은 걸리실지도? 제가 걸었잖아요. <laughs> 안 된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본인도 제 아이디 친추하는 법 몰랐잖아요. 저 이거 아마 캐릭터 만져서 안 될걸요? 친추? 되나? 이거 모르겠네. 그 친구 요청하면은 올바르지 않은 닉네임입니다 였나? 아마 그게 떠가지고 친추가 제대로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. 네, 사이퍼즈가 잘못했죠. 어, 너무 갓게임이어가지고 <laughs> 올바르지 못한 사람이라고요.